옛날 옛날에 아주 성실하고 주인과 일하기를 좋아하는 당나귀가 있었어요. 앞으로 이 당나귀가 어떤 친구들을 만날지, 어떤 모험을 하게 될지 우리 같이 귀 기울여 봐요.
평화로운 시골 농장에 당나귀 한 마리 살았지요. 당나귀는 열심히 열심히 주인 위한 삶을 살며 충성스러운 삶을 살았지요. 영차 영차 난 힘센 당나귀 일도 잘하고 무거운 짐도 거들 뭐든 잘하죠. 흔들흔들 수레도 나는 문제없어. 나는 성실한 일꾼이지요.
하지만 1년, 2년, 3년 시간이 흐르고 당나귀도 함께 늙어갔답니다. 이렇게 늙고 힘이 없는 당나귀를 보며 주인은 중얼거렸어요.
이렇게 일 못하는 당나귀를 뭐에 쓰겠어? 북으로나 만들면 딱 좋겠군.
이 말을 들은 당나귀는 무섭고 슬펐어요.
쓸모없어 쓸모없어 힘도 없는 늙은이 이런 나를 누가 써줄까? 나는 행복하지 않아.
슬픔에 가득 찬 당나귀는 홀로 마을을 터벅터벅 걷고 있었어요. 그때 당나귀는 브레멘에서 음악대를 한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지요. 음악을 너무나 좋아하는 당나귀는 기쁜 마음으로 브레멘을 향해 떠났답니다.
음악은 날 위로해. 음악과 함께라면 외롭지 않아. 난 쓸모있는 당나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하는 삶. 그것이 바로 나의 삶, 나의 행복, 나의 삶, 행복이라는 것.
당나귀는 걷다가 숲에서 웅크리고 있는 사냥개를 만났어요.
사냥개야, 왜 그렇게 힘이 없니?
쓸모없어, 쓸모없어, 힘도 없는 늙은이. 토끼 하나 잡지 못하는 나는 쫓겨난 사냥개. 아니 아니야, 정말 아니야. 우린 다른 즐거움 있지. 우리 함께 브레멘으로 떠나자 음악대. 그곳은 우리들 세상. 너는 기타 나는 금북을 연주해. 우리 함께, 우리 함께 브레멘으로.
당나귀와 사냥개는 오솔길에서 늙은 고양이를 만났어요.
고양이야, 왜 그렇게 풀이 죽어 있니?
쓸모없어, 쓸모없어, 힘도 없는 늙은이 손톱 빠져 쥐도 못 잡는 나는 겁쟁이 고양이. 아니 아니야 정말 아니야. 우린 다른 즐거움 있지. 우리 함께 브레멘으로 떠나자 음악대. 그곳은 우리들 세상 손이 예쁜 고양이야. 연주해 바이올린 우리 함께 브레멘으로.
당나귀와 사냥개와 고양이는 농장 근처에서 울고 있는 수탉을 만났어요. 수탉아, 왜 그렇게 슬프게 웃니?
쓸모없어 쓸모없어 힘도 없는 늙은이 쓸모없어 잡아먹히는 나는 음식 될 수타. 아니 아니야 정말 아니야. 우린 다른 즐거움 있지. 우리 함께 브레멘으로 떠나자 음악대. 그곳은 우리들 세상 무척 예쁜 수타가 노래해 우리 함께 우리 함께 브레멘으로.
날이 어두워지자 동물들은 숲속 큰 나무 아래에서 밤을 보내기로 했어요.
모두 잘 준비를 하고 수탉은 망을 보러 나무 위로 올라갔지요.
주위를 잘 둘러보자. 무서운 건 없는지 집은 있는지 친구들을 보호하자 지켜주자. 나는 듬직한 파수꾼.
악! 저기 멀리 불빛이 보여. 외딴 집에서는 불빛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가까이 들여다보니 집안엔 도둑들이 있었어요.
훔치는 건 우리의 전문. 모두 우리를 두려워해. 먹고 마시자 우리들 세상. 우린 최강 도둑들. 안돼 안돼 훔치는 것 나쁜 것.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도둑들을 무찌르자. 힘이 센 당나귀, 용감한 사냥개, 손 힘센 고양이, 큰 목소리 수탉. 우리는 최강 음악대 힘껏 저들을 무찌르자.
유리창이 깨질 정도로 우렁찬 소리였어요. 도둑들은 엄청난 소리에 허둥지둥 도망치기 바빴어요.
우리는 용감한 음악대 최강 음악대이지요. 함께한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여기서 함께 살자.
얼마 뒤 이 일을 이상하게 여긴 도둑대장이 집안을 살피러 부하들을 보냈어요.
이상해 이상해 정말 이상해. 그날 밤 일은 잘못되었어.
우리 다시 들어가 보자. 살금살금 아무도 모르게.
안 돼, 안 돼, 훔치는 것 나쁜 것. 이제 여긴 우리의 집 다시 오지 못하게. 힘이 센 당나귀, 용감한 사냥개, 손 힘센 고양이, 큰 목소리 수탉.
당나귀의 신호에 맞춰 모두 도둑들에게 달려들었어요.
우리는 최강 음악대 힘껏 도둑들을 무찔렀네.
여러분, 재미있게 잘 들었나요? 여러분도 혹시 내가 일이나 공부를 잘해야만 쓸모가 있는 사람으로 느껴진 적이 있나요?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일을 해도 인정받지 못하고 혼나고 슬프기만 했던 상황을 경험해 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요즘 세상은 공부로만, 일로만 나를 평가하고 잘 해야만, 잘 해내야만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은 아닌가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꾸 내 자신을 내가 아닌 내가 잘 해야만 하는 것에 나를 비교하며 스스로를 힘들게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럴 때마다 숨고 더 센 나를 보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힘든 나를 인정해주고 토닥여주는 것은 어떨까요? 더 나아가 이 브레멘 음악대 친구들처럼 어려움을 친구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 힘든 친구에게 먼저 손 내밀어 함께 하자고 이야기할 수 있는 힘, 친구의 어려움을 함께 슬퍼해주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진실된 마음을 통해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미 나에게 당나귀와 같이 먼저 함께 하자고 이야기해주는 친구가 있을지도 몰라요. 주위를 잘 둘러보세요. 이 음악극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힐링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도 꼭 기억해주세요. 곧 또 좋은 동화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